여러분, 지금이 지금 9월 달입니다. 그런데 지난 7월 기준으로 채무 조정이 이루어졌는데 그 금액이 무려 2조 원에 달합니다. 2조 원에 달합니다. 엄청난 금액이죠. 2조 241억 원이에요. 채무조정 금액이 이 정도로 갔다는 것은 7월 말 현재예요. 7월 말 현재. 그 어느 때보다 지금 높아지고 있다. 실제로 자영업자나 소상공인이나 혹은 개인이나 중소기업이나 모두가 어려워진다는 이야기예요. 이 채무조정이라는 것은요, 실제로 과도한 빚에 시달리는 채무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빚을 감면해 주거나 혹은 상환기간을 연장해 주는 그런 제도거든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연체 전 해서 연체 30일까지는 신속 채무조정을 정부가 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긴급 상환 유예를 6개월까지도 할 수 있고요. 분할 상환을 10년까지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연체가 31일에서 89일까지 들어가면 pre-workout이라는 걸 합니다. Pre-workout은요, 연체 이자도 면제되고요. 금리도 감면이 됩니다. 6개월가량은. 그리고 10년 분할 상환을 하게 되고요. 연체 3개월 이상이 되잖아요. 그러면 채무 조정에 들어갑니다. 미상각 채권 원금 감면을 해요. 원금도 줄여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못 갚은 돈의 30%까지 줄여주고 분할 상환을 줄여준 금액을 가지고 8년 만에 분할 상환을 해라 하는 게 연체 3개월이 되면 그렇게 합니다. 3개월이나 이상이 되면 원금의 20에서 70%까지 감면을 해주고요. 그 나머지 금액을 8년 동안에 분할 상환해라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상환 불능인 사람도 조정을 해줍니다. 상환 불능인 사람들도 원금의 70에서 90%를 조정을 해주고요. 3년간 성실 상환 시에 잔여 채무까지 면제해주는 그런 제도를 정부가 운영을 하고 있어요. 바로 이 채무 조정 제도에 의해서 말입니다. 지금 정부가 하는 채무 조정 제도에 의해서 한 게 7월까지가 2조 241억 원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규모가 말입니다. 진짜 커요. 여러분, 작년이 어려웠잖아요. 작년. 예, 작년이 어려웠잖아요. 작년은 금액이 3조 19억 원이었습니다. 3조 19억 원. 그러니까 많은 많은 연체자들이 정부의 채무조정제도의 혜택을 받았다는 거죠. 적어도 87,488명이 예, 채무조정을 받았다는 얘기. 그런데 올해는 지금 7월인데도 벌써 2조 원입니다. 벌써 2조 원. 2018년보다가 이미 많아졌습니다. 2018년은요. 1조 8,586억 원이었거든요. 예. 그리고 2019년은 2조 2,886억 원이었습니다. 이거를 이제 조만간 넘어섭니다. 7월까지 이러니까. 예. 게다가 개인 채무 조정을 받는 사람도 5만 769명에 해당됩니다. 5만 769명에. 어떻게 생각하면 여러분 참 어려운, 쉽게 말하면 예, 빚에 늪에 빠져서 고생하는 사람들이 정부가 조정을 해준다. 그래서 다시 일상생활을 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 이런 긍정적인 측면이 굉장히 강하죠. 그렇지만 말입니다. 앞으로도 이게 강할까? 앞으로도 이게 긍정적인 측면이 강할까? 저는 그런 우려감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왜냐고요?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도 깜짝 놀라는 거 있잖아요. 코로나 대출 만기 연장 이자 상환 유예 규모가 225조입니다. 만기 연장만 하더라도 209조 7천억 원이고요. 원금 상환 유예가 12조 1천억 원이고요. 예, 이자 상환 유예가 2천억이 넘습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지금 채무 조정 제도로 만약에 들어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게 자칫 모랄 해저드로 빠지지 않을까, 도덕적 해이로 빠지지 않을까, 그런 우려가 굉장히 커집니다. 지금 정부에서도 그런 이야기합니다. 이 금액에 대해서 고성범 금융위원장은요, 1년 거치해서 5년 동안 분할 상환하는 방법을 지금 강구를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5년 동안 분할 상환하는 방법. 예. 그렇다면 5년 동안 분할 상환을 못했을 때는 지금 이 빚더미가 한꺼번에 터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 채무조정 제도가 이게 제대로 그 기능을 발휘할까요?
예. 이게 너무 많이 대출 만기 연장을 지금 끌고 가는 거, 세 번째까지 연장하면서 끌고 가는 거, 또 이자까지도 지금 그냥 유예하는 거, 이것은요 굉장히 위험천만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자를 받으면서 현상에 대한 정확한 진단을 내리지도 않고 1년 거치를 한다는 거예요. 1년 거치를. 1년 거치한다는 말은 1년 동안 또 안 갚아도 된다는 거예요. 1년 동안. 내년 3월이 돼도 1년 동안 또 안 갚아도 된다는 이야기예요. 또 안 갚아도. 그리고 그 2년 차부터 5년 동안 분할 상환한다는 이야기인데, 만약에 이게 말입니다. 우리 경제에 엄청난 부담으로 작용하면 어쩌려고 하는 거죠. 저는 그게 그 어느 때보다가 위험천만이라고 생각해요. 위험천만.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면 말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면 더 큰 덩어리도 있습니다. 자영업자 가계대출 831조 8천억 원이에요. 자영업자의 가계대출 속도가 굉장히 빠른 건 여러분 아시잖아요. 20%까지 올라가고 있으니까 굉장히 빨라요. 그러면 이것까지도 지금 잘못하면 채무조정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신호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갈 수도 있다는 것. 저는 이게 결국 대출 만기 연장이나 이자 상환 유예 규모나 자영업자의 대출 증가의 이 규모, 막대한 규모나 이런 것들이 결국 말입니다. 채무조정제도로 가서 그게 우리 경제에 큰 부담을 줄까 사실 두렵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작년이 3조라고 이야기하지만 이게 10조, 20조가 만약에 늘어난다면 버틸 수 있을까요? 버티기 쉽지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가 지금 위기에 끄트머리 있다. 방법도 좋은 방법은 아니다. 저는 고성범 위원장이요, 다 차치하고 현실에 대한, 현장에 대한 정확한 진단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정확한 진단 없이 무조건 1년 거치 5년 분할 상환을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게 어쩌면 모랄 해저드를 더 부추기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물론 자영업자들 돈 필요해요. 굉장히 필요해요.
예, 필요한 건 알지만 그 필요한 것을 예, 통제 방역에서 풀어서 실제 자영업자들이 장사를 할 수 있게끔 해줘서 그들이 매출을 올리고 이자는 뭔가만 그렇더라도 이자를 갚게 하면서 방향을 틀어가는 게 맞는 방향 같은데, 그렇지 않고 지금 예, 무조건적으로 또 연장에다가 1년 거치 5년 분할 상환까지 한다니까 거기에 대한 우려감은 저는 솔직히 더 커지는 거 사실입니다. 예, 어쨌든 금융이 저는 그 어느 때보다 심각한 양상으로 가지 않겠느냐, 그런 우려 분명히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